존경하는 전라남도 도민 여러분, 이번 지방선거는 민주주의의 성지, 전남의 진운을 결정할 역사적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한국 현대사에서 전남은 민주주의와 개혁 그리고 평화를 위한 요람이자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가 탄생시킨 국민의 정부는 전남인의 기대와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지구상 마지막으로 남은 군당국에서 벌어진 남북 정상회담은 온 인류를 감동케 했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복지 차원에서도 대한민국은 역사적 도약을 이루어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민주주의와 평화의 새 시대를 개척했던 우리 도민들의 헌신이 더 이상 장기판에 졸처럼 취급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이겨야 합니다. 전남에서의 압승은 전남의 발전만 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전국 정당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러나 한화갑 대표는 과연 이런 시대적 사명에 대해 단 한순간이라도 고민해 본 적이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오히려 악마와 싸우다 악마를 닮는다는 말처럼 한 대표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넘어 분노를 느낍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제 민주당은 지방선거라는 중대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깨끗하고 청렴한 정당으로 민주당이 우뚝 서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 한 대표가 진정으로 민주당의 부활과 전남의 발전을 바란다면 정계 은퇴를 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필승의 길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여론조사로 후보를 결정하자는 주장은 정당의 정강정책의 충실한 후보를 추천해야 하는 정당의 의무를 회피하는 것이며 후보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후원당원의 명부 유출과 표본이 되는 당원의 편파적 배정 등에서 보듯이 이미 민주당 공특위 여론조사 방식은 정당성 자체부터 허물어진 상황입니다. 왜 당당한 경쟁을 회피합니까? 왜 당원들을 못 믿습니까? 왜 당원들을 두려워합니까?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뜻을 같이하는 모든 기초의원, 기초단체장과 광역의원, 광역단체장 경선 후보, 그리고 애당적 당원들과 함께 여론조사 방식의 철회를 위한 직접 경선 쟁취 투쟁을 끝까지 전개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주인은 당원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